자, 한 개에 300원인 사탕이 있고요. 사탕은 얼마입니까? 300원이고요. 한 개에 500원인 빵이 있습니다. 여기 빵이 있는데 500원입니다. 합하여 15개를 샀고, 그래서 여기를 X개를 사고 여기를 Y개라고 우리가 얘기합시다. 그래서 X 더하기 Y는 얼마가 됩니까? 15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금액이 이만큼이래요. 그러면 사탕을 산 금액은 두 개를 곱하면 되겠죠. 금액 하나의 가격하고 개수하고. 그래서 300x가 될 거고 500y를 더한 금액이 얼마? 6,000원 이상, 6,000원 이상 6,400원 미만이네요. 미만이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모든 항에서 다 100을 나눌 거니까 100을 나누면은 60이 될 거고, 30, 100을 나누면 3x 플러스 5y, 100을 나누면 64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빵의 개수입니다. 여기 빵의 개수, y의 값을 찾을 거니까 여기 x를 y에 대한 식으로 바꾸겠죠. 그러면은 x는 15-y다, 이렇게 15-y다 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x를 15-y, 여기서 3이 있을 거고 15-y다 이렇게 얘기하자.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면 45가 되겠고 마이너스 3y가 되겠고 플러스 5y가 되겠죠. 여기가 64, 여기가 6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45 플러스 2y가 될 거고 64, 60 이렇게 되겠네요. 모든 항에서 65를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65를 45죠. 45를 할 거고 여기다도 마이너스 45를 해줄 거고 마이너스 45를 하면은 여기는 15보다는 커야 되겠죠. 없어질 거고 2y가 될 거고 여기는 얼마입니까? 19가 되겠네요. 여기가. 그쵸? 19. 2로 나눠야겠죠? y는 2로 나누면 2분의 15가 될 거고 여기가 2분의 15, 그 다음에 2분의 19가 되나요? 자, 그래서 요거를 뭐 대분수 형태로 하면 7이 14, 2와 7과 2분의 1 y가 될 거고 그 다음에 8, 2, 16, 9, 2, 9, 18, 9네요. 2분의 1. 그래서 9.5, 7.5 이 사이니까 여기서 수직선상에 나타내면은 여기가 8, 9, 10, 7, 7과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9와 2분의 1이죠. 9와 2분의 1 요 사이에 있는 빵의 개수 x는 몇 개? 8개 또는 9개라고 쓰면 되겠죠. 아, y죠, y. 여기 y라고 썼으니까, 그쵸? Y. y가 누구라고 했죠? 우리가 빵의 개수 8개 또는 9개.